안녕하세요. 신약성경 그리스 원문 읽기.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 2장 11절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는 장면, 우리에게 정말 익숙하고 또 아름다운 장면이죠. 이 장면이 과연 원문에서는 어떻게 묘사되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절 전체를 그리스어 원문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눈으로 글자를 따라오시면서 아, 이런 소리구나 하고 한번 느껴보세요. Καὶ ἐλθόντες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εἶδον τὸ παιδίον μετὰ Μαρίας τῆς μητρὸς αὐτοῦ καὶ πέσοντες προσκύνησαν αὐτῷ καὶ ἀνέξαντες τοὺς θησαυροὺς αὐτῶν προσενέγκαν αὐτῷ δῶρα, χρυσόν καὶ λίβανον καὶ σμύρναν. 자, 이 구절은 가톨릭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단어를 하나하나 뜯어보기 전에 먼저 우리말 번역으로 전체적인 그림부터 한번 머릿속에 그려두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동방 박사들이 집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하고 또 예물을 드리는 아주 생생한 장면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구절을 몇 부분으로 나눠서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첫 번째 파트는 바로 동방 박사들이 도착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자, 보세요. 첫 부분은 이렇습니다. καὶ ἐλθόντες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이런 의미예요. 이 짧은 구절에 과연 어떤 단어들이 숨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단어들을 하나씩 볼게요. 맨 앞에 και가 있죠? 이건 그리고라는 뜻이에요. 아주 기본적인 접속사입니다. 그 다음 ἐλθόντες는 와서라는 뜻, 어떤 움직임을 나타내죠. 이어서 εἰς는 쉼 안으로라는 방향을 가리키고요. τὴν οἰκίαν은 그 집을 뜻합니다. 이 단어들이 착착 붙으니까 그리고 그 집에 들어와서라는 그림이 딱 그려지지 않나요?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뭘 했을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Εἶδον τὸ παιδίον μετὰ Μαρίας τῆς μητρὸς αὐτοῦ. 좀 길죠? 이게 바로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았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εἶδον은 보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본 거죠. 무엇을 보았을까요? τὸ παιδίον, 바로 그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기 혼자 있었던 게 아니네요. μετὰ Μαρίας, 마리아와 함께 있었어요. 이 마리아가 누구냐? 바로 τῆς μητρὸς αὐτοῦ, 그의 어머니인 마리아라는 거죠. 와, 정말 단어들이 서로 딱딱 붙어서 장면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죠. 아기를 본 동방 박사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자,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서 그들의 경배하는 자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καὶ πέσοντες προσκύνησαν αὐτῷ. 이걸 우리말로 옮기면 그리고 엎드려 그에게 경배했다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고개만 까딱 숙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πέσοντες와 προσκύνησαν 이 두 개예요. πέσοντες는 말 그대로 떨어지다, 엎드리다라는 뜻인데 몸을 땅에 완전히 착 붙이는 그런 행동을 의미합니다. 당시에는 왕이나 신 앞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존경, 최고의 경외의 표현이었죠. 그리고 나서 προσκύνησαν, 즉 경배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존경을 담아서 몸을 완전히 땅에 대고 누구에게? αὐτῷ, 그에게 경배했다는 거죠. 와, 정말 강력한 표현 아닌가요? 자, 이렇게 극진하게 경배한 후에 동방 박사들이 뭐 했을까요? 맞습니다. 준비해온 예물을 드리죠. 이제 마지막 부분, 예물을 드리는 장면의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준비 동작이 있겠죠. καὶ ἀνοίξαντες τοὺς θησαυροὺς αὐτῶν. 이건 그리고 그들의 보물들을 열고 라는 뜻입니다. ἀνοίξαντες는 열다라는 행동을 나타내요. 무엇을 열었을까요? τοὺς θησαυροὺς αὐτῶν. 바로 그들의 보물들을 열었습니다. 이 θησαυρός라는 단어가 보물 또는 보물 상자를 의미하는데요. 와, 드디어 그들이 머나먼 길을 가져온 보물이 공개되는 순간이네요. 보물 상자를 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이어서 προενέγκαν αὐτῷ δῶρα가 나옵니다. 그에게 예물을 드렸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προενέγκαν이 드렸다, 바쳤다는 뜻입니다. 누구에게 드렸죠? 아까도 나왔던 αὐτῷ, 그에게 드렸습니다. 무엇을요? δῶρα, 바로 예물들을요. 그렇다면 그 예물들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을까요? 드디어 구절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χρυσόν, καὶ λίβανον, καὶ σμύρναν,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세 가지 예물이 드디어 나왔네요. χρυσόν은 황금, λίβανον은 유향, 그리고 스미르나는 몰약입니다. 보통 전통적으로 이 예물들이 아기 예수님의 정체성을 상징한다고 보잖아요. 왕의 상징인 황금, 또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인 유향, 그리고 훗날의 죽음을 암시하는 몰약. 그렇죠. 여기서 καὶ, 즉 그리고가 계속 반복되는데 이건 세 예물이 모두 동등하게 중요하다는 걸 살짝 강조해주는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마태복음 2장 11절의 모든 단어를 하나씩 다 뜯어봤습니다. 어떠세요? 처음 이 구절을 봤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깝고 풍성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단어들의 의미를 하나하나 다시 떠올려 보면서 이 구절 전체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동방 박사들의 그 긴 여정과 경배의 모습이 머릿속에 영화처럼 생생하게 그려질 거예요. καὶ ἐλθόντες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εἶδον τὸ παιδίον μετὰ Μαρίας τῆς μητρὸς αὐτοῦ, καὶ πέσοντες προσκύνησαν αὐτῷ. Καὶ ἀνώξαντες τοὺς θησαυροὺς αὐτῶν, προσήνεγκαν αὐτῷ δῶρα, χρυσόν καὶ λίβανον καὶ σμύρναν. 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원문을 통해서 보니까 동방 박사들의 경배 장면이 정말 생생하게 다가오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들의 자세와 또 그 예물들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 번쯤 묵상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구절에서 또 뵙겠습니다.